자전거 팔려고 나왔습니다. 이제 순례길도 끝났고 제가 돌아가는 비행기 편에 화물을 신청하질 않았고요. 그 비용도 만만치 않고 이걸 또 막 바르셀로나까지 다시 챙겨가기도 힘들고 해서 애시당초에 초반부터 그냥 팔고 가려고 자전거 그 소프트 캐리어도 도중에 버렸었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이렇게 팔러 가고 있습니다. 아침에 열심히 자전거 닦아놨고 뭐 중고 상점에서 돈 주는 대로 받고 나와야죠 뭐. 과연 중고 자전거를 받아줄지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뭐 희망을 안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laughs> 오늘 스페인에서 자전거 타는 게 마지막 날이 되겠네요. 그래도 여기 카디즈는 해안가라 아주 조금 더 시원한 편입니다. 지금 열두 시인데도 밖에 돌아다닐 만한데요. 관광지겠거니 하고 왔는데 상당히 규모가 있는 도시네요. 그리고 관광객도 많습니다. 이제부터는 좀 집시를 조심해야겠는데요. 자전거를 타고 세비야만 지나올 때만 해도 한국인들이 종종 보였거든요. 관광도 많이 들어오시고. 카디즈에는 전혀 한 명도 보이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해안가를 한번 달리고 떠나보내줘야겠네요, 우리 로시난테. 아, 두 달간 제 교통수단이 되어주고 분신처럼 <laughs> 함께 했는데 헤어지려고 하니 속상하네요. 이 끝내주는 휴양 도시에서 잘 살거라.
And you need an escape.
어이, 떼낀 거 봐.
I help you carry the weight. Just stay lost here with me.
여기네요. 어, 물어봐야겠네. 아. 뭐 자전거가 있긴 있네. 여기는 이제 자전거 수리해주고 중고로도 파는 곳인 것 같거든요. 한번 와봤어요. 아.
In the stillness and quiet,
No. 안, 안 받아주네.
losing track of the time.
여기 있어.
Oh, this memory will burn.
My bye. Bicycle.
Yes. You have a problem with the bike, or everything is alright, or you need.
Uh, everything 올라.
Okay. I speak Spanish, English, or German.
Yeah.
<laughs> I can speak.
Oh, ah, see, see.
Uh, it was for rent or that that's your bike, right?
아, I'm. Oh, the,
And um, what you what you want? Ah, para para enviar, para for for shipping the bike back. Ah, vale. You wanna you wanna sell it.
see, see.
Ah, all right. You staying tomorrow?
Tomorrow, tomorrow, you'll go.
You go. Ah.
아,
I ask my colleague, okay? I, I sent him a photo and este hombre eh, quiere vender la bici. El, el price is the price more or less.
아,
Uh, what what you what you think of?
어,
Ah, one hundred euro.
Yeah.
¿Y ese bici es de Corea o tú has comprado este en Corea?
아, 아, Korea, Korea.
Sí, eh.
네.
Vale. Sí, sí, sí. <laughs> Vale.
<laughs> Korean.
Bueno,
¿Te la vas a comprar?
voy a comprar.
Sí.
Sí. ¿Por qué no? Vale, okay. Uh, uh, one hundred and I, I buy it from you, okay?
Sí, sí, sí.
Uh, just go around the corner. Uh, para, <laughs> para el banco, sí.
Yep. To the bank. Sí.
Vale. Un momentito, eh.
No, sí.
Eh, voy a por el correo para
I, I'm still here. 아, 다행히도 자전거 팔았습니다. 굉장히 섭섭하긴 한데 조금이라도 건졌으니까 다행이죠. 처음에 자전거 상점 두 군데인가 갔을 때는 그냥 자전거만 팔고 싶다고 하니까 어, 뜨뜻미지근하고 자기네들도 지금 많아서 못 사준다고 그랬거든요. 아, 그래서 아, 이거 못 팔겠는데 싶었거든요. 아, 전략을 바꿔봐야겠다 싶어가지고 좀 번역을 구구절절하게 사연을 <laughs> 적어 넣었어요. 아, 일단 제 자전거가 실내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가져왔고 가져가기가 너무 힘들어서 싸게 판다고까지 번역에 적어 넣었습니다. 그랬더니 한번 보자고 하더라고요. 원래는 쳐다도 안 보다가. 그래서 보고 언제까지 있냐, 본인들은 판매 대행을 해줄 수 있다, 온라인에 사진을 올리고 산다는 사람이 나타나면은 팔고 중개 수수료를 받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는 내일 가는데 좀 힘들다고 그랬더니 아, 돈 그럼 얼, 얼마 정도 생각하냐고 하길래 저는 미련이 없잖아요. 스페인에서 렌트를 해도 제 자전거보다 더 비싸거든요. 이 정도 두 달 정도면은 그냥 밥값이라도 벌자 싶어서 백 유로만 불러봤어요. 어? 너무 싼데 싶어서 본인이 은행에 갔다 오겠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다행이네요. 아, 이래서 포기하면 안 돼요. 안 팔린다고. 어, 어쨌든 오늘 하루 시간만 날리나 싶었는데 그래도 시에스타 끝나기 전에 팔았습니다. 이제 이 돈으로 <laughs> 맛있는 것도 먹고 선물도 사고 그래야겠어요. 유후! gambas 시켰습니다. 아, 나 진짜 어이없는 게 여기 지금 다 대기입니다. 뭘 배고파도 먹을 수가 없어요.
Oh, I'm too in it, need a few minutes, feeling all lost.